안녕하십니까. 동네방네뉴스 아나운서 김채은입니다. 오늘도 따끈따끈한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성북구와 우리은행 사회적경제 금융지원 협약. 서울 성북구와 우리은행 성북구 사회적경제조직 협의체가 사회적경제 지원 및 통장 운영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지방자치단체와 금융기관, 사회적 경제조직 간 전국 최초의 금융지원 협약입니다. 이번 협약으로 성북구 소재 사회적 기업, 협동조합, 마을기업 등 사회적 경제기업은 각종 수수료가 면제되는 전용 통장과 저이율의 신용대출 등의 금융서비스를 지원받게 되었습니다. 25일 성북구청에서 진행된 협약식에는 김영배 성북구청장, 윤석구 우리은행 성북동대문 영업본부장, 이대열 우리은행 성북구청 지점장, 좌동엽 성북구 사회적기업협의회장, 조용희 성북구 협동조합협의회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김영배 성북구청장은 이 자리에서 이번 협약을 계기로 사회적 경제를 위한 각종 금융지원이 더 활성화될 것이라고 예측하며 장기적 저성장 시대에 각 계층을 아우르는 포용성장에 우리은행이 책임감을 갖고 기여해 주어 감사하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윤석구 우리은행 성북 동대문 영업본부장은 2013년부터 우리은행이 사회적 경제 금융지원을 준비했으나 법률 미비로 진행하지 못한 현실을 언급하며 국회에 계류 중인 사회적 경제 기본법이 제정되면 본사 차원에서 사회가치 기금 조성 등을 적극적으로 지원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우리은행은 2013년 금융권 최초로 고용노동부와 사회적 기업 생태계 지원 협약을 맺고 5년간 300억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런 노력을 인정받아 2017년 고용노동부 주최 사회적 기업 10주년 기념식에서 사회적 기업 육성 유공자 대통령 표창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성북구는 2011년 사회적 기업 허브센터를 조성한 데 이어 2012년에는 사회적 경제 제품 우선 구매 조례를, 2014년에는 사회적 가치 실현을 위한 사회적 경제 기본 조례를 제정한 바 있습니다. 2015년에는 사회적 경제 조직을 위한 사회투자기금을 조성하는 등 사회적 경제 생태계 조성을 위한 선도적 사업을 꾸준히 진행했습니다. 사진 제공은 성북구청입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동네방네뉴스 아나운서 김채은이었습니다.